최고위원 서왕진입니다. 대한민국이 미국 에너지부로부터 민감국가에 지정되고 두 달간이나 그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 사건은 무능한 윤석열 정부의 외교 참사이자 한미동맹의 참담한 현주소입니다. 민감국가 리스트에 포함되면 에너지부와 산하 17개 국립연구소 등에 방문할 때는 6주 전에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하는 등 정보나 연구 접근에 큰 제약이 따릅니다. 원자력, 인공지능 등 첨단 분야에서 한미 간 과학기술 이전 및 협력이 매우 까다로워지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3년 내내 그래왔듯이 책임을 야당에 떠넘기려 하지만 명백한 자업자득의 결과입니다. 미국 에너지부가 한국을 민감국가 리스트에 포함시킨 이유는 첫째, 윤석열 정부가 핵 비확산 체제를 위협하는 무리한 정책을 지속하며 핵 확산 금지 조약 NPT 위반 가능성을 높였기 때문입니다. 파이로 프로세싱 재처리와 고속로 추진, 핵 잠수함 등 핵 확산 우려를 불러일으키는 정책이 채택됐고, 대통령이 직접 나서 마음만 먹으면 1년 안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공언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에 나경원, 오세훈, 홍준표 등 국민의힘 유력 정치인들이 안보 포퓰리즘으로 핵무장론을 제기하며 사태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둘째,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의 합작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북한과의 전쟁도 불사했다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나면서 대한민국이 안보적으로 매우 불안정한 나라로 평가받았기 때문입니다. 13 당시 필립 골드버그 주한 미국 대사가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조태열 외교부 장관에게 긴급 연락을 시도했지만 조 장관은 전화조차 받지 않는 무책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2023년 5월 미국 순방 직후 윤석열 정부는 한미동맹은 가치동맹의 주춧돌 위에 안보, 산업, 과학기술, 문화, 정보동맹이라는 5개의 기둥을 세웠다고 자화자찬했지만 현실은 정반대로 흐르고 있습니다. 오는 4월 15일까지 한국의 민감국가 지정이 철회되지 않는다면 첨단기술 R&D, 에너지 협력 분야 등에서 한미 협력 기조가 흔들려 큰 혼란이 초래될 것입니다. 모든 분야에서 최악이었던 윤석열 정부의 실정에 대한 청구서가 앞으로도 계속 날아들 것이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국민 몫입니다. 이번 민감국가 지정 논란은 내란 전후 윤석열 정부의 무능으로 인해 국내 경제 폭망은 물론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쌓아온 신뢰마저 총체적으로 무너졌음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윤석열에 대한 헌재의 파면 선고는 계속 미뤄지고 있으며 국민의 인내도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촉구합니다. 윤석열에 대한 즉각적인 파면 선고만이 대한민국을 정상 궤도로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헌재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 신속히 선고기일을 지정하고 윤석열에 대한 파면을 확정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국격을 지키는 길 위에 조국혁신당은 맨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싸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